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대전, 세종, 충남 소식입니다. 순간 최대 풍속이 초속 20m가 넘는 역대급 강풍에 지역 곳곳에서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한 아파트 공사 현장에선 노동자가 강풍에 추락해 숨지는 등 무려 100건이 넘는 피해가 접수됐습니다. 이혜연 기자입니다.
아산시 배방읍의 아파트 공사 현장. 경광등을 켠 구급차 한 대가 급히 자리를 뜹니다. 오늘 오후 2시 반쯤 48층 높이의 아파트 외벽에서 작업하던 50대 노동자가 강풍에 추락했습니다. 사고가 난 아파트 공사 현장입니다. 당시 아산에 강풍주의보가 발효된 상황에 노동자는 외벽 작업을 하다 변을 당했습니다. 구조된 노동자는 심정지 상태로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끝내 숨졌습니다.
구급차하고 경찰차가 와도 강풍이 너무 세게 불어서 어떻게 손쓸 수가 없는 상태였던 것 같아요. 저 동료분은 이제 차 타고 지나가다가 뭐 헬멧이나 공사 자재들이 날아서 차를 때리기도 했다고.
순간 최대 풍속이 초속 30m가 넘는 매우 강한 바람이 지역을 덮치면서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대전시 용산동에서는 강풍에 꺾인 타워 크레인이 도로로 쓰러져 40대 남성이 머리를 다쳤습니다. 인근에서는 주택 지붕이 강풍에 날아가 옆집 마당을 덮쳐버렸습니다.
와장창 소리가 바로 난 거예요. 그 한 발만 이제 먼저 나갔으면은 큰일 날 뻔했죠. 그 애기랑 단둘이 있다가 이런 사고가 난 거예요.
서산의 한 저수지에서도 강풍에 고무보트가 뒤집혀 60대 남성이 심정지 상태로 발견됐다가 겨우 의식을 되찾았습니다. 지역에서 접수된 강풍 피해는 무려 100여 건, 곳곳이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기상청은 당분간 매우 강한 바람이 불겠다며 안전관리와 산불 예방에 각별한 주의를 요청했습니다. MBC 뉴스 이혜현입니다.
전국의 산불 재난 국가 위기경보 심각이 발령된 가운데 오늘 낮 2시 반쯤 당진시 순성면에서도 산불이 발생했지만 헬기 6대가 투입돼 다행히 2시간 만에 큰 불길이 잡혔습니다. 소방당국은 대응 1단계를 발령해 확산을 저지했으며 당진시는 만일에 대비해 주민들에게 안전 안내 문자를 발송했습니다. 산림당국은 강풍이 잦아들지 않자 산불 위험이 높아지고 있다며 논밭 뚫은 소각 등을 자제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송활섭 대전시의원이 선거 캠프 직원 강제추행 혐의로 불구속 기소된 가운데 민주당 김민숙 시의원이 대전시의회 의장이 직권으로 송 의원에 대한 징계에 나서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김 의원은 이번 회기 들어 19명의 국민의힘 시의원들에게 징계 요구서에 동의해달라고 요청했지만 단 2명만 동의해 발의 요건인 5명을 충족하지 못하게 됐다며 남은 방법은 의장이 직권으로 상정하는 방법뿐이라고 조원희 의장의 결단을 촉구했습니다. 또 지난해 9월 제명 징계안이 부결된 데 이어 징계 요구서 발의가 불발되는 등 시의회가 2차 가해자가 됐다며 시민들에게 사과했습니다. 지역대학 30곳을 선정해 각각 1,000억 원을 지원하는 글로컬 대학 30사업이 올해 10곳의 추가 선정 이후 마무리됩니다. 지난해까지 선정된 20곳 중 지역에서는 건양대학교 한 곳밖에 없어 지역 대학들이 마지막 기회를 잡기 위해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김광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해까지 두 차례 연속 글로컬 대학 30 예비지정 명단에 이름을 올렸지만 최종 탈락의 고배를 마신 순천향대학교. 올해 10곳을 뽑는 마지막 기회를 잡기 위해 가장 잘하는 분야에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교육 혁신을 내세웠던 기존 추진 방향에서 나아가 의학과 공학 분야를 융합하는 의료 융합을 핵심 주제로 잡았습니다.
국내외적으로 크게 인정받고 있는 의학 분야와 공학 분야를 과감하게 융합 혁신해서 병원이 지역 혁신의 주체가 되어서 충남의 향후 50년 먹거리를 저희들이 준비하고.
충남대와 공주대가 국립대 간 통합을 추진하고 있는데 법인이 다른 사립대 간의 통합 시도도 시작됐습니다. 호서대와 나사렛대는 업무 협약을 맺고 통합 추진에 나섰습니다. 학령 인구 감소에 따른 지역 대학 경쟁력 제고라는 시대적 흐름이 통합 논의에 불을 지폈습니다.
협의와 논의를 통해서 많은 허들들을 넘어서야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사립사학이 함께 새로운 모델을 제공하는 경우는 그렇게 흔치 않다고 판단됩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사학을 향해 새로운 하나의 틀을 제공하는 사례가 되지 않을까.
통합대학이 출범하면 재학생만 2만 명이 넘는 국내 5번째 대형 사립대로 거듭나게 됩니다. 두 대학은 나사렛대의 스마트 재활복지와 호서대의 반도체 등 산학연구 분야 등 강점을 살려 시너지를 낼 계획입니다.
국가 핵심 산업에 대한 산학 연구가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특수교육 같은 거 강점이 있고 글로벌로 나가는데 전 세계 50여 개 나사렛 대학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강점이.
대전에선 목원대와 배재대, 대전과기대가 연합대학으로 한남대와 국립한밭대, 우송대가 각각 단독으로 마지막 글로컬 대학 사업의 기회를 잡기 위해 절치부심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광현입니다.
최근 청양 지천댐 건설 이슈가 재점화한 가운데 댐 건설 추진 여부를 가를 지역협의체가 모레 본격 출범합니다. 지천댐 지역협의체는 전문가 4명과 부여와 청양 주민 9명 등 모두 16명으로 구성됐으며 모레 첫 회의를 갖습니다. 도는 지천댐 건설 반대 대책위에도 참여를 요청했으나 불참 의사를 밝히면서 청양군 주민은 찬성 측 3명만 참여했다고 밝혔습니다. 충남 천안과 세종의 산란계 농장에서 고병원성 AI 항원이 검출돼 축산당국이 긴급 방역에 나섰습니다. 충남도는 AI 항원이 검출된 천안시 풍세면 산란계 농장 반경 500m 안에 있는 11만 6천여 마리에 대한 살처분에 나섰으며 세종시도 해당 농장의 닭 8만 8천 마리를 처리하고 있습니다. 지난 겨울 이후 현재까지 충남과 세종에서 발생한 고병원성 AI는 이번 신고까지 포함할 경우 모두 10건에 달합니다. 4.2 재보궐 선거를 앞두고 아산시장 재선거에 출사표를 던진 후보들이 대전 MBC에서 열린 법정 토론회에서 맞붙었습니다. 후보들은 지역의 시급한 현안으로 무너진 경제를 꼽으며 이를 해결할 각자의 해법을 제시했는데요. 또 후보자의 자질을 놓고는 설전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박선진 기자입니다.
아산시장 재선거에 나선 더불어민주당 오세현 후보와 국민의힘 전만권 후보 모두 지역경제 살리기를 가장 시급한 현안으로 꼽았습니다. 오세현 후보는 민선 7기 아산시장을 지낸 준비된 리더십으로 IMF와 코로나19 때보다도 어려운 위기를 극복하겠다며 지역화폐 한도 상향 등을 전면에 내세웠습니다.
최대 5천억 원까지 확대하겠습니다. 개인 한도는 월 100만 원으로 상향해 소비를 촉진하고 소상공인의 어려움을 함께 극복하겠습니다. 약 1조 원의 지역 생산 소비 유발 효과가 예상됩니다.
전만권 후보는 중앙과 지방의 행정을 두루 경험한 도시정책 전문가로서 소득의 역외 유출을 막아 지역 경제를 무너뜨리는 악순환을 끊어내겠다고 자신했습니다.
시민들이 돈을 쓸 공간, 머무를 공간, 줄기의 공간이 부족하다는 뜻입니다. 돈이 머무는 도시로 만들기 위해 도시 경제 생태계를 구조적으로 바꾸는 전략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아산시정을 책임질 후보 자질을 놓고는 날선 공방이 오갔습니다.
배우자 명의 땅이 포함된 풍기역지구 도시개발 사업으로 수십억 원대의 차익을 발생했다는 셀프 의혹이 꾸준히 제기되고 있습니다. 지인 여러 명도 그 주변 토지를 집중적으로 매입했고 수십억 원대의 차익을 발생했다는 제보가 있습니다.
비상계엄은 합법이다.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을 막겠다. 이런 분이 과연 법을 준수하고 아산 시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겠다는 공직자로서 책임을 다할 수 있는지 의문이 듭니다.
한편 새미래민주당 조덕호 후보는 연설회를 통해 양당 정치에 끌려다니는 두 후보와 달리 지역 미래를 위한 실질적인 비전을 제시하겠다며 풍부한 관광자원을 활용한 문화관광도시 아산을 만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사랑하는 아산시민 여러분, 국회의원 재보궐선거는 국비로 치르지만 아산시장 재선거 비용은 전액 아산시민의 혈세로 치릅니다.
MBC 뉴스 박선진입니다.
그러므로 재선거를 치르게 만든
4.2 아산시장 재선거에 출마한 자유통일당 김광만 후보가 정치를 하면서 이렇게 부끄럽고 비참함을 느낀 적이 없다며 후보 사퇴와 함께 정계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무소속 아산시의원으로 정계에 입문한 김 후보는 자민련 소속 충남도 의원을 지낸 뒤 국민의힘을 거쳐 자유통일당에 입당해 아산시장 재선거 후보로 출마했습니다. 대전 MBC 3월 시청자위원회에서 위원들은 토론 프로그램 시시각각이 지역 의제 설정에 큰 역할을 하고 있다며 다양한 주제를 지역의 시각에 맞게 심층 조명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위원들은 또 탄핵 정국 속에 더욱 치열해진 분열과 갈등을 딛고 사회적 통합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다양한 기획 보도와 프로그램 제작을 요청했습니다. 탄핵 정국으로 인한 불확실성에 미국발 무역전쟁 리스크까지 겹치면서 올해 1분기 충청권 경기는 지난해 4분기보다 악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은행 대전세종충남본부가 발표한 올 1, 4분기 충청권 경제 모니터링 결과를 보면 반도체, 석유화학, 철강 등 제조업 분야는 생산은 물론 수출도 지난 분기보다 20에서 30% 감소했습니다. 소비 심리가 크게 위축하면서 숙박이나 음식점업, 도소매업, 부동산업 등 서비스업도 모두 부진했습니다. 오늘 오전 6시 50분쯤 아산시 득산동의 한 도로에서 승용차와 부딪힌 SUV 차량이 편의점으로 돌진했습니다. 이 사고로 편의점 인근을 지나던 20대 남성이 크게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고 경찰은 승용차가 유턴을 하다 직진하던 SUV 차량을 친 것으로 보고 정확한 경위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어젯밤 11시 반쯤 부여군 부여읍의 주택 인근에서 불이 나 비닐하우스에 있던 차량 한 대와 컨테이너 한 개 동을 모두 태워 소방서 추산 1,400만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차량과 컨테이너가 불에 타고 있었다는 목격자 진술 등을 토대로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연세대 의대가 정해진 시한까지 복학을 하지 않은 학생에게 재정 예정 통보서를 발송한 가운데 어제까지 복귀 시한이었던 순천향대 의대에서도 대규모 집단 휴학자들의 복귀 움직임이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순천향대는 연세대처럼 즉각적인 조치에 나서진 않았지만 기한이 지난 만큼 조만간 학생들의 거취를 논의하는 회의를 열고 제적 또는 유급 여부를 결정할 방침입니다. 한편 충남대를 포함한 다른 지역 의대들 역시 이달 말까지 복학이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제적이나 유급 등 조치를 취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대전 도시철도 2호선 트램 건설 공사가 우선 공사 구간인 대덕구 일대부터 시작됩니다. 대전시는 트램 공사 작업 구간 확보 등을 위해 다음 달 말까지 109인 대덕구 읍내 삼거리에서 회덕정수장 삼거리 부근까지 300m 구간에서 차량을 부분 통제합니다. 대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